안녕하세요. 곰팡이 전문의사 몰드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누수 피해 점검과 복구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누수 피해 현장은 윗집 누수로 피해를 보게 되었는데요. 리모델링 한 지 얼마 되지 않아 피해를 보았기 때문에 정확한 습기 피해 범위를 확인하고 복원 작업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누수 피해는 습기에 의한 피해인데요. 눈에 보이지 않는 습기 피해 범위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전문 습기 측정 장비를 사용하여 보이지 않는 습기 피해 범위를 정확하게 확인하고 복구 작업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축이 세네. 음.
겉으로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누수 피해가 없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꼼꼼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이렇게 점검을 통해 누수 피해 범위가 확인되면 피해 범위를 체크하고 피해 복원 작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누수 피해는 대부분 거주 중에 피해를 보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럴 경우에는 꼼꼼하게 보양 작업을 하고 누수 피해 복원 작업을 시작해야 합니다. 작업 준비가 완료되면 점검 시 확인되었던 피해 범위를 중심으로 철거 작업을 시작하는데요. 이렇게 누수 피해가 됐을 때 철거를 해야 되는 이유는 바로 내부적인 곰팡이 문제 때문입니다. 심각한 곰팡이로 오염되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일단 육안으로 확인된 곰팡이 피해 부분은 씨오투 극저온 살균을 통해 곰팡이균을 깔끔하게 제거해야 합니다. 곰팡이가 발생하게 되면 실내 공기질은 곰팡이 포자균으로 오염되어 호흡기 건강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오존 살균과 고성능 공기정화기를 통해 안전하고 깨끗하게 제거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살균까지 완료가 되면 벽습기가 안전하게 마른 것을 확인하고 며칠 후 마감 복구 작업을 시작합니다. 이번 현장에 거실 천장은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었는데요. 실링팬은 회전을 하는 물체이기 때문에 단단하게 고정될 수 있도록 내부는 합판으로 해서 부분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작업은 도배인데요. 도배는 마감이기 때문에 정말 깔끔하게 해야 돼요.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누수 피해 복구 과정 잘 보셨나요? 이것으로 누수 피해 복구 작업은 완료가 되었습니다. 누수 피해 복구 대충 하지 마시고 깨끗하고 완벽하게 복구하세요. 지금까지 곰팡이 전문회사 몰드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